요즘 집에 있는데도 왜 이렇게 춥죠? 이불을 덮어도 무릎 담요를 덮어도 뭔가 아, 아직 부족하다 이런 느낌 받아보셨나요? 날씨가 슬슬 쌀쌀해지니까 거실 소파에 앉아 있어도 등이 서늘하고 컴퓨터 할 때 손발이 금방 얼고 영화 보려고 누워 있어도 몸 전체가 시렵죠. 근데 또 두꺼운 이불을 덮자니 움직이기도 불편하고 금방 덥고 결국 계속 벗었다 덮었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건 덮는 게 아니라 입는 따뜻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이 바로 더자리 크리미워싱 웨어러블 자수 다운필 패딩 담요예요. 이름이 길지만 딱 한 줄로 설명하면 이겁니다. 몸을 감싸주는 패딩을 담요처럼 입는다. 그냥 무릎 담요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크리미워싱 원단. 손으로 만져보면 아, 이거 부드럽다 감탄 나오는 촉감이에요. 까슬하지 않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그리고 충전재가 다운필 소재라서 핫팩처럼 내부의 따뜻함이 오래 유지돼요. 겨울에 필요한 건 순간 따뜻함이 아니라 지속되는 포근함이거든요. 게다가 이 담요는 입는 구조라서 움직여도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소파에 앉아 있어도 설거지하러 잠깐 움직여도 책꽂이에서 책 꺼낼 때도 재택근무할 때 팔 움직일 때도 그대로 몸에 착 감긴 상태로 유지돼요. 이게 일반 담요와의 차원이 다른 포인트입니다. 활용도도 엄청 높습니다. 낮잠 잘 때 덮는 순간 바로 따뜻함. 책 읽을 때 팔만 빼면 움직임 방해 없음. 영화 넷플릭스 볼 때 몸 전체가 포근하게 감싸짐. 재택근무 무릎 담요보다 훨씬 실용적. 홈캠핑 분위기 낼 때도 good. 겨울 아침 차 한잔 마시면서 입기 딱 좋음. 이거 하나 있으면 거실, 서재, 침실 어디든 내 전용 따뜻한 공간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격이 진짜 착합니다. 약 이만 천구백 원. 겨울 대비 필수템, 선물용으로도 부담 없음. 매일 쓰는 제품이라 만족도가 큼. 배송도 빠르게 도착. 요즘 패딩 담요들 삼만 오만 원대인 거 아시죠? 이건 소재 좋고 활용도 높은데도 이만 원 초반대라서 가성비가 꽤 뛰어나요. 겨울은 한번 추워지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갑자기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따뜻한 아이템 하나만 잘 골라도 집 전체 분위기가 달라져요. 올겨울 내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따뜻함을 미리 준비해보세요. 자세한 정보와 혜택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지금 확인해보시고 따뜻한 겨울 맞이하세요.